자, 다음으로 어, 에이아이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에이아이오는 조금 전에 그 목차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어, 비동기를 지원하는 아이오다 라는 겁니다. 어, 일단 뭐 여기에서 넌블로킹이자 비동기이기 때문에 자바에서는 그, 그 블로킹이자 비동기라는 거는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넌블로킹도 해당되고 비동기도 해당되는 이제 그러한 에이아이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비동기이기 때문에 동기 방식으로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 파일을 방금 전에 예를 든 것처럼 파일에다가 뭔가를 쓸 때 그 쓰는 작업이 완료가 되기 전에 다른 작업은 계속 지속적으로 진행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비동기 작업을 걸게 되면 어, 여러분들이 어, 어떠한 작업이 멈추지 않고 지속적으로 실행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조건 에이아이오를 써라 라는 얘기가 아니죠. 예를 들어 어떠한 것, 그 파일의 쓰기가 끝나고 나서 다른 작업이 진행되어야 될 상황이 생긴다라면 비동기를 걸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파일에 완벽하게 데이터가 다 쓰여졌는지 아닌지 체크도 안 된 상태에서 다른 작업을 하다 보면 사이드 이펙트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그, 그 부분만 주의해서 살펴보시면 될 거고요. 일단 이 에이아이오에서는 경로를 지원하는 패스라는 클래스를 사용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자바에서 패스와 관련된, 그러니까 그 어떤 경로와 관련된 작업을 할 때 상당히 어, 어려운 점이 많으셨죠. 근데 이제는 패스라는 이 클래스가 제공됨으로 인해서 어, 여러 가지 유알엘들, 여러 가지 유알아이, 유알엔들을 관리하기 쉬, 어, 관리하기가 쉬워졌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paths를 통해서 특정 절대 경로라든지 아니면 유알엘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property 값의 위치에서부터 경로를 찾아가는 이러한 패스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제공되고 있더라 라는 거고, 그 비동기와 관련, 관련된 어, 채널들은 역시 앞에 asynchronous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채널들을 사용해서 관리한다 라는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겁니다. 역시 얘도 마찬가지로 버퍼를 사용하는 건 동일합니다. 지금 얘가 넌블로킹 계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버퍼를 사용해서 비동기 채널을 활용한 통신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얘도 역시 마찬가지 파일에 대한 입출력 예제를 작성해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죠. 네트워크와 관련된 것도 거의 비슷하긴 한데요. 역시 마찬가지 네트워크와 관련된 거는 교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에이아이오 file rewrite라고 할까요? 클래스가 에이아이오 file rewriter.
아, 저처럼 이렇게 무조건 throws exception 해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건 뭐 그냥 단순한 예제 차원의 코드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작성했고요. 어, 앞서 엔아이오와 마찬가지로 파일을 하나 생성을 시켜서 관리하도록 하죠. new file은 음, 아, my data two 점 dat 라고 만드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만약에 파일이 없다면 어떻게 할까요? 파일이 존재하지 않으면 파일을 create 시켜주시면 되겠네요. new file 해서 생성을 시키고 이 파일에 대한 경로가 일 점 칠 버전부터, 즉 에이아이오를 지원하는 어, 패키지들, 에이피아이들이 나오면서부터 path라는 클래스를 통해서 얘를 관리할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얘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파일 이름을 통한 경, 파일 이름을 통해서 path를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거고요. 그러면 이 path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데이터를 먼저 쓸 거냐 라고 하면 에, 바이트 데이터는 뭐 똑같습니다. hello there 를 getBytes에서 가지고 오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wrap 시켜서 바이트 버퍼를 생성하면 되겠죠. 바이트 데이터는 byte buffer 점 wrap 해서 데이터를 wrap 시켜서 버퍼를 생성을 시켰네요. 자, 이제 버퍼 생성했으니까 채널 만들어야 되겠죠. 앞서서도 파일 채널이라는 것을 통해서 넌블로킹을 구현했다시피 아, asynchronous 음, asynchronous nous file channel 객체를 어, fout이라고 아, 음, 일 점 칠 버전부터는 채널 객체를 direct로 생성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fout channel 채널은 해서 어, assy asynchro, 어이, 철자가 틀렸네요. asynchro nous asynchronous file channel 얘를 통해서 오픈해 줍니다. 어디를 오픈해 주냐면 어, 방금 전에 그 여러분들 그 파일 path 하나 잡은 거 있었죠? 파일 path 하나 잡은 거하고 그 다음에 얘를 가지고 쓸 건지 읽을 건지에 대한 것을 에, standard 어, open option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OPTION standard open option이라는 곳에 보면 뭐 읽을 거냐 쓸 거냐 뭐 이러한 것들에 대한 몇몇 가지 옵션들이 있거든요. 얘를 통해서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겠다라는 겁니다. Asynchronous 철자가 틀렸나요?
음, 철자가 틀린 것 같군요. 해서 다음과 같이 만들게 되면 채널을 완성을 지었습니다. 아이고. 자, 다 만들어 둔 상태에서 이제 뭐만 하면 될까요? 그렇죠. 어, fout underbar channel 채널 점 write 쓰겠습니다. 뭐를, 뭐를 쓰겠다라고 했었냐면, 이 바이트 데이터를 쓰겠습니다. 포지션은 영 번째 위치에서부터요. 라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 적었으면 종료를 시키면 되겠죠. 자, 이러면 사실 끝나요. 그러면 조금 전과 다른 점이 뭘까요? 다른 점은 뭐 없죠? 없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이 하나가 생겨나네요. 무슨 중요한 점이 생겨나냐면 분명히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파일 asynchronous, 아, asynchronous 파일과 같은 경우에는 비동기이기 때문에 언제 끝나는지를 모릅니다. 다음과 같이 실행을 시켜 놓으면 얘가 끝난 시점에 끝났다라고 알려줘야 될 텐데 그거에 대한 관리가 필요하겠죠. 지금 이거는 그냥 무작정 언제 끝날지 모르고 그냥 대기 상태에 빠져 있는 거고, 아, 예, 대기 상태는 아니죠. 쓰기는 다 썼는데 언제 끝나는지는 모르겠다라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거 아래쪽에다가 바로 읽기를 넣었다. 그러니까 asynchronous 채널을 통해서 읽기를 넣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파일이 쓰지지 않았는데도 읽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일단은 읽는 부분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A S Y 카피를 하죠. 자, asynchronous 채널 얘는 어, fin 채널을 하나를 만드는데 점 오픈을 하기를 에, 요 path에 대한 거를 오픈하겠습니다. Standard open option이라는 것에 read라는 옵션을 주고 생성을 시키면 이제 읽기 모드가 가능한 채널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자, 읽기 모드가 다 만들어졌으면 이제 읽으면 되겠죠. 데이터 공간 적절하게 만들어 두고 거기로부터 데이터를 읽어서 하나씩 하나씩 읽어갖고 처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읽는 것도 조금 전과 동, 동일합니다. 바이트 버퍼, 바이트 데이터 투라는 거를 바이트 버퍼 점 allocate 뭐 십 정도 공간 만들어 놓고 이제 얘를 통해서 while문을 돌면서 계속적으로 읽으면 되겠죠. 음. 자, 얘를 읽을 때 fin 채널 점 read 해서 바이트 데이터 투에다가 읽겠습니다. 영 번째 위치에서부터 읽겠습니다. 라고 하면 얘가 리턴 시키는 결과값이 future integer, 다시 말하면 얘도 asynchronous이기 때문에 어, 언제 완료가 될지는 모르지만 future 몇 개를 읽었다 라고 하는 값을 나중에 되돌려주는 이러한 결과값으로 리턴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결과값이 이제 끝났느냐? 만약에 에, 만약에 이게 읽기가 완료되지 않았다라면 뭐라고 하면 되냐면 계속 읽는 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될 거고요. 그렇지 않고 만약에 이제 그 끝났다라면 지금 읽는 중이다 라고 하고 이제 계속 루프를 돌면서 돌 겁니다. 그래서 byte data two flip, flip 시켜서 첫 번째 위치로 보내주고요. 그리고 뭐 지금 byte data two에 남아있는 동안, remaining 남아있는 동안은 계속 읽으면서 출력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캐릭터 문자 형태로 형변환시켜서 byte data two get 해서 읽어서 처리를 하면 될 거고요. 자, 다 끝났으면 byte data two clear 시키면 될 겁니다. 자, 이러한 작업을 언제까지? while 루프를 돌면서 계속하면 되겠죠. while true 에서 이만큼. 자, 다음과 같이 해서 처리를 다 끝내고 나면 이제 in도 in 채널도 끝내면 되겠죠. fin jjnnel in.close 하시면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 아, 물론 여기에서는 빠져나가야 되겠죠. else라면 break에서 빠져나가겠습니다. 이제 마쳤다라면 빠져나가겠다 그 뜻이죠. 해서 완료를 지어서 처리를 하면 되는데 지금 이 부분에서도 역시 마찬가지, 아, 이 부분에서는 이제 관계가 없습니다. 현재에서 루프를 돌면서 계속 뭐 있으면 다 읽고 처리를 하면 되니까. 문제는 이 위에 부분 때문에 이슈가 발생하는 거죠. 아직 쓰지도 않았는데 아래쪽에서 지금 읽고자 하는 작업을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다 읽혀지, 읽혀졌느냐 아니냐, 이제 이러한 부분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무엇이 필요하냐면 일단은 사실 이거 두 개가 하나의 파일에 존재한다는 것 자체도 말이 안 되고요. 일단 thread 점 sleep 해서 시간 지연을 조금 주겠습니다. 일 초 정도 지연을 해준 다음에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읽겠다라고 하면 일 초 만에 뭐 요 정도 열 글자 정도는 쓰겠죠. 해서 줄 수 있는데 얘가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필요하냐면 handler 하나가 필요한데요. 어, 완료를 관리하는 handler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com, 어, completion handler라는 게 있는데요. 얘를 handler라고 보고요. new completion handler를 이렇게 생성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문제는 이 completion handler가 뭐가 없냐면 에, 저게 없어요. 에, 뭐죠? 에, 얘가 그 abstract로 되어 있기 때문에 direct로 이렇게 initializing을 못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overriding 시켜줘야 되냐면 다음과 같이 해서 필요한 method들, 얘가 구현하지 못한 method들을 overriding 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구현할 수 있도록 overriding method, 완료했을 때 어떠한 작업할 거냐, 실패 났을 때 어떠한 작업할 거냐 라는 것을 처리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얘가 system 점 아웃 점 println 어, 완료했습니다. 여기에서는 실패, 실패했습니다. 자, 실패 사유가 필요하겠죠? 그럴 경우에는 exc 점 printStackTrace 라고 해서 출력을 시켜주시면 실패 사유도 볼 수가 있겠죠. 예, 다시 말하면 예, 결론적으로 이 completion handler를 만들어 두고 이 handler를 쓸 때, 그러니까 out 채널을 통해서 사용을 할 때 요 handler의 결과값, 얘가 complete 했느냐 실패했느냐에 따라서 아래쪽을 실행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일단은 뭐 원래 이제 요 밑에다가 넣어둬야 돼요. 읽, 읽겠다라고 하면 다 썼을 때 이제 읽을 수 있잖아요. 이 밑에 넣어야 되는데 저는 일단 시간 지연을 우리 교재에서처럼 시간 지연을 두고 처리를 한 거고요. 자, 그럼 이 handler가 있기 때문에 얘가 비동기라도 언제 종료가 될지를 확인할 수 있고요. 쓸 때는 뭘 해주냐면 여기에 name 하나 주고요. 음, 뭐 그냥 custom name 하나 주고요. 그리고 handler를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handler가 쓸 때 적용이 되어 갖고 얘가 동작을 하면서 어, 완료되었다, 실패했다 라는 정보를 주고 뭐 일단 요 일 초 준 거는 의미가 사실 없고요. 이 밑에 코드들을 어디에 넣으면 되냐면 요 완료 밑에다가 그 코드들을 넣어 주시면 정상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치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자, 해서 다 만들어 두셨으면 한번 실행을 시켜 볼까요? Run as에서 Java application 하면 완료 하고 나서 ing, ing, ing 뭐 쭉쭉쭉쭉 가다가 hello there 이라는 이러한 결과값까지 출력을 시켜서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됐죠? terminate가 너무 빨리 되어버려 갖고 잠시만요. 그죠? 여기에서 글자가 잘렸네요. 공간이 부족한 것 같으니까 공간을 조금 늘리죠. 뭐 한 십오 정도? 자, 해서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 보시면 완료하고 일 초 정도, 어, 일 초가 지났는데도 다 못 읽어버리네. 저 안에다가 넣어버릴까요?
이게 비동기라서 동작이 이제 완료되었을 때의 시점, 그렇죠. 이렇게 하면 다 출력이 되네요. 자, 완료되었을 때의 시점에 대해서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동기이기 때문에 이 비동기는 어, 이 밑에 있는 작업들이 얘는 무조건 일 초 지나면 무조건 읽어요. 무조건 읽는데 일 초 안에 만약에 위에서 쓰기를 완료하지 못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 파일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읽을 게 없겠죠. 그래서 아무것도 출력이 안 돼 버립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thread 점 sleep 주는 거, 이거는 크게 의미를 가질 수 없고요. 그래서 요게 completion handler와 같은 handler 속에서 완료되었을 때 어떠한 동작을 하겠다, 이 안에다가 작성하는 게 정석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동기가 뭔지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thread도 그렇잖아요. thread도 여러 개 동시에 출발시켜 놓으면 걔네들이 각자 이제 thread로 동작을 해서 여러 개가 동시에 실행되는 것처럼 보이고 어느 하나에 의해서 다른 것이 중단이 안 된다라는 것이 있는데, 문제는 thread도 넘, 아니, blocking에 걸리게 되면 그거는 다른 thread도 방해를 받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에이아이오를 사용해서 non-blocking이자 비동기인 이러한 방식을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올바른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에이아이오나 앞서 학습하신 엔아이오나 거의 비슷하게 아이오 입출력에 대한 처리를 하는 건데요. 그 일단 중요한 개념은 non-blocking과 blocking을 구별할 수 있느냐, 그리고 asynchronous를 구별해낼 수 있느냐, 이제 이러한 것들을 이제 살펴보시면 될 거고요. 거기에 사용되는 자바의 에이피아이들이 무엇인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아이오란 뭐라고요? 그렇죠. 일 점 사 버전 이후부터 new 아이오 혹은 non-blocking 아이오라고 해서 나온 개념이고요. Direct buffer하고 non-direct buffer의 차이점은 direct buffer는 시스템 메모리에 직접적으로 어, 버퍼 공간을 생성시켜서 어, 사용하는 접근 속도가 빠르게 해주는 장점은 있지만 초기 생성시킬 때 부하가 너무 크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고, non-direct buffer라는 것은 어, heap 영역에 일단 메모리를 생성해서 그 데이터의 값들을 시스템 메모리로 복사해 가면서 사용하니까 실제로 접근하는 속도는 좀 느릴 수 있지만 생성하는데 부하는 direct buffer보다는 덜하다라는 차이점이 있었죠. 마지막 에이아이오란 그렇죠. 어, non-blocking이 공유 메모리에 대한 접근에 대한 제약이라면 async, 어, 에이아이오는 비동기 동기, 다시 말하면 어떠한 것이 처리되는 어, 순차적으로 처리되고 있긴 한데 어떠한 내용이 실행됨에 있어서 다른 내용을 멈추지 않고 지속적으로 실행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개념이 에이아이오다 라는 형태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라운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